사랑의 하나님, 겸손하게 하소서. 정직하게 하소서. 진실하게 하소서. 회개하게 하소서. 저희의 눈으로 판단합니다. 저희의 생각을 고집합니다. 저희 보기에 좋아야 은혜입니다. 저희 보기에 옳아야 진리입니다. 하나님을 주님이라 부르면서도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는 저희를 용서하소서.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면서도 세상의 영광을 쫓아가는 저희를 용서하소서. 하나님이 맘몬이 되어주기를 바라는, 하나님이 제 손 안에 있기를 바라는, 하나님이 다스리시기를 바라지 않는, 하나님이 간섭하시기를 바라지 않는, 하나님이 하늘에만 계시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편의대로 이용하는 오늘의 교회를 깨우쳐 주소서. 오늘의 성도를 깨우쳐 주소서. 오늘의 저희를 깨우쳐 주소서. 십자군의 길이 아니라 십자가의 길에 있게 하소서. 세상을 닮은 삶이 아니라 주님을 닮은 삶을 살게 하소서.
크고 많아서 복이 아니라 주님을 따라가서 복이게 하소서. 죄인임을 알고 겸손히 머리 숙입니다. 교만함을 알고 겸손히 머리 숙입니다. 무지함을 알고 겸손히 머리 숙입니다. 처음 부르셨듯이 다시 불러주소서. 보지 못하게 하시고 다시 보게 하소서. 듣지 못하게 하시고 다시 듣게 하소서. 알지 못하게 하시고 다시 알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